아빠가 들려주는 Zotero 데이터 정리의 tip. 이것은 Zotero에 관련된 내용이기도 하고요. 또 동시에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분, 데이터가 많잖아요. 뭐 그림도 있고 글자도 있고 소리도 있고 논문도 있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에 해당되는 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질문하신 분이 있었어요. Zotero 제가 강의를 잠깐 했는데요. 다른 강의하다가 Zotero만 조금만 소개했는데, 어쨌든 이제 Mendeley를 사용하시다가 이 Zotero를 바꾸는 중이다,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저 일단 이제 Mendeley를 잘 사용하시던 분 같으면 굳이 Zotero를 바꿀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둘 다 다 좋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Mendeley 같은 경우는 Zotero를 이용하기도 해요. Zotero로 수집을 하면 알아서 Mendeley도 가거든요. 그러니까 조, 멘델, 어, Mendeley가 수집이 조금 어려운데 Zotero는 논문 수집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수집하는 거를 Zotero를 이용하고 Mendeley는 Mendeley대로 그 피디에프 view 같은 것이 좋기 때문에 또 그걸 이용하겠다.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Zotero는 오픈소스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이거를 변형해서 갖다 써도 큰 문제가 없나 봐요, 법적으로. 그래서 Mendeley는 Zotero를 이용하고 있다. 뭐 그런 것도 말씀드리고요. 보면 논문이 너무 많아서 찾기 힘들다, 뭐 그런 이야기 하고 있고, PubMed에서 메타데이터를 자동으로 옮겨주는데 이걸 어떻게 용이하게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요 내용은 제가 논문 쉽고 편하게 쓰자고 쓴 책이 있어요. 이렇게 삼 판까지 나왔고 그 다음 절판됐어요. 절판을 제가 시켰어요. 이게 너무 두꺼워가지고 이걸 버전업을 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상당히 방대한 양이 나와 있거든요. 그 Zotero 설명도 있고 그림 파일 다루는 법도 있고 뭐 영어 공부하는 법도 있고 뭐 심지어 요즘 유행하는 그 화상 화상으로 강의하는 거 있잖아요. 화상 강의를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떤 논문, 어떤 도구가 더 좋으냐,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벌써 뭐 한 십 년 된 것 같은데 그때도 이미 화상 강의가 강의했거든요. 요즘처럼 이제 COVID 때문에 이제 더 보편화됐다 뿐이지 실제 이전부터도 다 그, 그런 툴들은 다 있었어요. 그런 것들도 비교해 놓고 뭐 영어, 심지어 영어 공부, 영어 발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런 것도 써, 써줬는데 지금은 절판됐어요. 제가 업그레이드 하기 너무 힘들어서. 그러면 이제 그 안에, 아, 그 안에 보면 데이터를 어떻게 다룰 것이냐, 연구자들이 그 이야기 지금 나와요. 뭐 데이터로 해서 빅데이터 이런 게 아니고 자기 피씨 안에서 그냥 어, 그림 파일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 논문이라든지 자기가 만든 파워포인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다룰 거냐, 그런 내용이에요. 뭐 엄청난 내용은 아니고, 데이터를 정리할 때 크게 두 가지 개념이 있어요.
이제 폴더 개념이 있고요. 태그 개념이 있어요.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어요. 폴더라는 건 뭐냐면 계층 구조를 이루는 거고, 그다음에 마치 주소, 뭐 학교의 반 같은 거죠. 그러면 주소 같은 것은 그, 어, 서울시가 있고 서울시 안에 뭐 서대문구, 동대문구, 중구, 남구, 뭐 강남구 이렇게 구가 있고 그 안에 동이 있고 동에 보면 일반 <clears throat> 동에 일 동, 이 동이 있고 반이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파트도 뭐 무슨 무슨 아파트 몇 동, 뭐 <clears throat> 메트로 라인에 뭐, 뭐 메트로다 이러면 이거는 계층이 돼 있어가지고 동시에 어, 서대문구면서도 어, 강남구에 있는 이런 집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 하나의 어떤 집이 들어가게 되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 어떤 한 계통이 있으면 그 계통이 트리처럼 나눠진다 그러면 동시에 두 군데에 속해 있는 땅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이해되시죠? 반도 마찬가지죠. 그 무슨 무슨 중학교 몇 학년 몇 반 이렇게 돼버리면 한 반이 두 개가 되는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가끔 어떤 사람은 이중주택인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중주택이라는 개념이나 복수전공이라는 것이 없는 거예요. 어, 뭐 한국대학교, 어, 공과대학 무슨 과 몇 학년 돼버리면 그, 그것은 완전히 결정돼버리는 그런 구조예요. 그게 폴더 구조라고 할, 폴더 구조, 구조예요. 이런 게 있고요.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폴더 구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폴더 구조를 막 나누, 나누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태그라는 게 있어요. 태그. 태그는 좀 복잡해요. 그 옷에 붙어있는 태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옷이 있으면 이 옷은 남자 옷이다, 여자 옷이다 분류할 수 있겠죠. 이게 뭐 상의다, 하의다 분류할 수 있겠고, 이게 여름 옷이다, 겨울 옷이다, 가을 옷이다, 뭐 또는 계절 관계없는 옷이다 이렇게 할 수 있고, 이건 정장이다, 캐주얼이다, 그 밝은 색이다, 어두운 색이다, 이건 물빨래 가능한 거다, 안 한 거다, 뭐 이렇게 막 이렇게 그 어떤 옷의 특징을 한다 그러면, 어, 물빨래 가능한 옷 골라주세요 하면 물빨래 가능한 상의, 하의, 남자 옷, 캐주얼, 여름 옷, 겨울 옷 다 골라준 거죠. 그러면 물빨래가 가능하면서 여름 옷인 것 골라주세요 할 수도 있고, 물빨래 가능한 여름 옷이면서 남자면서 상의인 것 골라주세요 하면 그 옷 매장 안에 있는 모든 걸 다 고를 수 있겠죠. 물론 이제 그 실제 고를 수 있지만 이제 그, 그 컴퓨터 상에서 고른다는 거죠. 그걸 고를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하나의 좋은 분류법이 되겠죠. 이런 걸 태그라 그래요. 그래서 옷에는, 하나의 옷에는 여러 가지 태그가 붙을 수 있고요. 그게 색깔을 칩시다. 뭐 노란색, 빨간색, 칼라, 이게 칼라 태그가 있고, 그것만 골라주세요 하면 그것만 쫙 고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것도 편리하게 쓸 수 있어요. 편리하게 이게 우리 검색할 때 요렇게 많이 검색하죠.
결과적으로 검색은 태그로 하는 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게 백화점에 만약 옷을 정리한다고 치면 이게 분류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백화점이라는 어떤 한정된 공간 내에서 어쨌든 분류를 해야 되니까 그 공간이 있어야 되죠. 똑같은 데이터 여러 군데 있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태그, 태그라는 거는 이 어떤 실제 공간에 물리적으로 배치를 하려고 할 때는 두 군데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마치 어, 주소처럼 이렇게 폴더 개념으로 그거를 공간을 배치를 해야 되고 그 배치된 상태에 태그를 여러 개 달아서 이 검색하기 좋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폴더라는 개념, 개념적으로도 폴더가 이해되고 좋기도 하고 태그가 이해되고 좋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적절히 잘 섞어서 할 필요가 있어요. 탐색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탐색기에 보면 탐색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폴더 개념들 있잖아요. 그 안에 보면 폴더, 폴더, 폴더 있어가지고 분류하죠. 동시에 이 이름으로 분류할 수 있어요. 이름으로 한다는 것은 가나다라는 어떤 가상의 폴더를 만들어서 A, B, C, D, E, F, G 하면 A로 시작되는 어떤 것들만 골라라. B로 시작되는 것만 골라라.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수정 날짜를 보면 이렇게 보시면 이게 오래전, 올해 초, 지난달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날짜별로 분류를 할 수 있는 거죠. 또는 유형별로도 분류할 수 있어요. 유형별이란 게 뭐 에이피케이, 디비에프, 디에이티 파일, 뭐 파이어폭스 파일, 어, 엑셀 파일, 어, 이렇게 엑셀 시트 파일, 엠피쓰리 파일, 워드 파일 이런 식으로 예, 또 태그를 달면 그 엠피쓰리 파일만 분류할 수 있고요. 크기도 보면 이렇게 어, 매우 작은 것부터 십육, 일, 백이십팔, 일 기가, 사 기가짜리까지 이 크기별로도 태그를 달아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몇 개의 태그를 선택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폴, 그 파일을 찾아낼 수 있는 거예요. 아, 일주일 전쯤, 최근 일주일 사이에 썼으면서 엑셀 파일이면서 크기가 그렇게 안 컸는데? 라고 딱 찾아내면 찾아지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 탐색기도 이 폴더와 태그 개념을 갖고 있어요. 같이. 이 탐색기도 잘 쓰시면 되게 편하거든요. 제가 탐색기 가끔 강의하다 보면 이 탐색기 잘 쓰는 법도 강의를 드리는데 생각보다 탐색기를 잘 못 쓰세요. 그, <laughs> 그럼 이걸 설명드리면 어이구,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탐색기를, 야, 그 탐색기가 그런 게 있었어? 뭐 이런 거죠. 뭐 하여튼 그건 좀 다른 이야기고, 탐색기 안에도 폴더와 태그와 뭐 검색 기능이 다 들어가 있어요. 어. 하여튼 뭐 그렇고, 자, 그러면 Zotero도 그렇다. Zotero도 역시 그 안에서 폴더와 태그와 어 이제 이런 것들을 잘 쓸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또 하겠습니다. Zotero 한번 불러봐야죠.
예, Zotero가 뭔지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소개하자면, 이 Zotero는 이게 특히 연구하시는 분, 논문 쓰시는 분들이 이게 연구 논문을 수집하기도 좋지만 그게 이제 일 차 목표고, 그 외에 뭐 유튜브라든지 뭐 블로그라든지 뭐 다양한 것들을 어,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 어, 내가 쓴, 자, 이게 내가 쓴 논문이라는 어떤 이제 폴더를 만들어 놓고, 이걸 라이브러리라 그러는데, Zotero에서는 라이브러리 만들어 놓고, 그 안에 또 sub library, sub library 이렇게 쭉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PubMed를 검색하면요, 이 PubMed는 그 안에 논문 하나에다가 meta tag를, 태그를 막 붙여놔요. 어떤 식이냐면, 이, 이 논문을 읽어요. 거기 있는 그 사서 선생님께서. 그분은 여러분 개인 비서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거는 남자에 관련된 거다, 여자에 관련된 거다, 청소년에 관련된 거다, 이거는 치료법에 관련된 거다, 이건 예방법에 관련된 거다, 이거는 어, 알씨티다, 이거는 메타 분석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논문의 특징에 대해 그걸 쫙 달아놔요. 근데 그 달아놓은 그 기준들이 규칙 갖고 달아놔요. 그래 그 규칙이 이 이제 태그로 달려 있어요. 그러면 이 Zotero가 그 PubMed에 있는 거를 쫙 긁어모을 때 그 규칙까지 같이 불러 모으는 거예요. 하, 이걸 이 Zotero가 얼마나 좋은지. 그러다 보면 자, 자 이게 만들어졌어요. 이게 내가 쓴 논문인데 보면 내가 미리 달아놓지 않았지만 three dimensional knee model이라는 글을 넣고 acromioclavicular joint, adolescent 청소년, adult, aged 나이 든 사람이죠. aged 팔십 이상, arthroplasty, arthroplasty replacement hip, hip replacement arthroplasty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보통 MeSH 용어라는 거 있죠. 그 MeSH 용어라는 거를 다 달아놔요. 그럼 내가 arthroplasty replacement hip 틱 치면 그거와 관련 이 태그가 달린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팔십, 아, 힙과 관련된 논문이 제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내가 쓴 논문은. 다시 이걸 딱 클릭하게 되면 빠져나오죠. 그래서 보면 콜라겐과 관련된 논문도 있어요. 제가 어 이것도 있었네요. 내가 뭐 썼지? 다음 콜라겐 아 하나밖에 없었구나. 역시 이렇게 찾이고, 좀 어떤 거는 예를 들면 aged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많겠죠. aged 아 두 개밖에 없네. aged와 관련된 건 논문 두 개 떼고, 그러면 어, 좀 많아 보이는 거 어, 뭐 있지? 음, adolescent는 하나, 그 다음에 어, 별로 없네. Adult. Adult는 어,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이 태그, 이, 이거는 어, 태그인데 이 태그를 내가 지정해 놓은 게 아니라 PubMed가 지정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논문은 가급적이면 PubMed 찾는 게 좋아요. PubMed 찾으면 뭐 피디에프도 딸려오고, 뭐 딸려올 것들은 딸려오고, 이, 이거 태그도 다 딸려오기 때문에 가끔 어떤 분들은 구글 스칼라에 찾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뭐 금지하지는 않겠지만 할 수만 있으면 PubMed에서 찾아오는 게 훨씬 좋아요. 구글 스칼라는 그냥 그 abstract도 안 오는데 이, 이거는 이제 abstract 다 오거든요. Abstract 다 오고 저자들도 다 저자들 다 분류가 돼 있잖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있으니까 좋죠. 그리고 또 Zotero는 언제 내가 그걸 논문을 언제 그 이렇게 들어왔는지 이것도 다 나오잖아요. 이건 제일 최근에 쓴 논문이라서 최근에 이제 삼월 달에 나온 거라서 이제 얼마 전에 왔죠. 예를 들면 이제 이건 옛날에 십팔 년도 쓰는 건데 제가 십팔 년 칠월 달에 이거를 어 이게 수집을 한 거예요, 개인적으로. 보시면 이 보면 이거는 어 저자가 있는데 요약이 없어요. Abstract 없어요. 이거 왜 없겠어요? 이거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PubMed에 있는 논문이 아니에요. PubMed에 있는 논문이 아니고 우리나라 논문을 내가지고 아, 그 hip and pelvis니까 우리나라 논문이니까 PubMed 없고 PubMed 없으니까 이 초록이 안 들어왔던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만 있으면 PubMed에서 검색해내는 게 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어, 처음 질문이 뭐였냐면 이거잖아요. PubMed에서 메타데이터를 Zotero 자동으로 옮겨주는데 이건 제가 그때 강의를 했는지 아닌지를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뭐 강의하지 않았어도 아시는 거라고 생각되고, 많은 제가 아 그렇죠. PubMed에서 메타데이터를 갖고 오는데 자기가 만든 문서의 경우에 나중에 검색이 용이하도록 인덱스나 키워드를 정돈할 수 있는 프로그램. 아, 예, 이것도 이거는 아, 제가 질문을 좀 잘 이해 못했는데 이거는 이제 결국 탐색기를 어떻게 잘 쓸 수 있느냐 그걸 말하는 거네요. 탐색기 너무 거창하게 생각했네, 질문을. 탐색기를 잘 쓰시면 돼요. 탐색기 제목도 잘 쓰시고 제목 말고 거기다가 이제 태그를 달 수도 있어요. 어, 그럼 탐색기 어, 탐색기 하기 전에 Zotero 이야기 마저 먼저 하고, Zotero에서 그렇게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 오기 때문에 되게 편하고 동시에 자기가 만든 태그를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 논문에 대해서 나만의 태그를 단다 이거예요. 여기다가 태그를 다는데 자기가 일단 태그를 몇 개를 달 수 있겠죠. 뭐 근데 제가 많이 쓰는 거는 한국어로 된 논문 한국어로 됐다, 좋다, 읽었다, 이게 세 개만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읽은 논문 있고 안 읽은 논문 있고, 아, 이 좋다 그러면 이건 좋은 거예요. 다음에 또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면 자, 뭐 이거 제 거 다 읽었으니까 이제 읽었 해야 되는데 제가 안, 태그를 안 했겠죠. 한국어 이거를 자, 이거를 이거를 add 하는데 이 좋음을 여기다가 넣으면, 아, 이거를 이거 이렇게 넣나? 일단 좋음이 들어간 거예요. 이 좋음이란 태그를 달았어요. 그럼 이 태그 칼라 태그, 이 칼라 태그거든요. 이때 붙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 한국어는 아니지만 한국어라고 쳐볼게요. 이거를 딱 드래그해서 이렇게 딱 하면 어, add 해서 이렇게 했나? 자, 한국어. 이거를 드래그해서 한국에다 갖다 놨나 보다, 이렇게. 예. 아, 저도 가끔 쓰는 거라서. 예, 이거를 드래그해서 한국어 갖다 놓으면 이, 이게 한국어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몇 개 select 해볼게요. 여기 컨트롤해서 어, 이렇게 해서 뭐 이 제 논문이니까 이건 사실 다 잘 읽었던 거라 굳이 뭐 태그 필요 없어요. 다 제가 다 쓴 거니까. 요 세 개는 좋다 이렇게 하면 좋다 하게 되면 이 세 개는 칼라 파랗게 붙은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좋음을 딱 클릭하는 순간 이것만 남죠. 한국어, 그다음에 좀 떼고 하면 이 되고, 이거 한국어 하게 되면 한국어만 남죠. 이런 식으로 칼라 태그를 붙여가지고 어, 넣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태그 붙여 있고, 여기다가 뭐 연도별, 창작자별 있는데 뭐 연도별로 sorting할 수도 있고, 이 첨부 파일이 있느냐 없느냐 sorting할 수 있고, 우클릭 해보면 어, 불이 아니고 이 상태에서 또 검색어를 쓸 수가 있어요. 이 모든 필드와 태그에서 검색할 수 있고, 요 검색 기능 말고 어, 요 검색 기능을 쓸 수도 있어요. 요 검색 기능은 좀 고급 검색이에요. 고급진 검색, and, or, not 이걸 잘 쓸 수 있는 검색이고, 이거는 단순한 검색. 네. 이런 것들을 어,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답이 대충 된 건가? 예. 아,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아, 아, Zotero. 그래서 이 책, 이 책의 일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고, 더 업그레이드된 내용을 이 Zotero 부분은 Zotero만 따로 분류해서 활용하기라는 책을 만들었으니까 쓰시면 되고요. 이 부분의 질문을 다시 돌아가 보면, 자기가 만든 문서, 파워포인트, 엑셀, 뭐 워드, 뭐 이런 문서들이 있잖아요. 이런 문서를 나중에 검색이 용이하도록 인덱스나 키워드를 정돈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죠. 있었죠, 많이. 지금도 있고. 근데 저는 그거보다는 탐색기만 잘 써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탐색기 안에 어, 이런 아까 어, 이걸 잘 쓰고, 이런 것들을 잘 쓰고, 제목을 잘 달고, 그 제목을 잘 달면 제목별로 검색도 되고, 제목을 여기다 있는 검색 기능을 잘 쓰면 검색이 되거든요. 그리고 팁을 또 하나 드리자면, 너무 폴더별로 사실 나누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포, 그 폴더 안에 잘 정리하겠다는 마음으로 폴더를 아주 세분화 나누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찾기가 더 힘들어져요. 그, 이, 이, 이 검색을 하려면, 물론 이제 아주 명백하게 갈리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폴더로 나누면 좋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런 것들 너무 폴더별로 나눠버리면 찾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적당히 폴더별로 나누는 게 좋고 나머지 이 sorting이나 이 유형 이것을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생각보다 탐색기가 엄청 좋아요. 점점점 탐색기가 검색에는 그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이게 알고리즘을 잘 생각해서 그런지 미리 이제 인덱스를 잘 만들어서 그런지 옛날에는 좀 느렸거든요. 근데 요즘 빨라지고 있어서 빨라져서 어, 제 생각에는 탐색기만 잘 써도 자기가 만든 거를 찾아내기는 어렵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기회 나면 또 탐색기, 탐색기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동영상 올렸기 때문에 그 잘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상입니다.